이순신 장군님의 비밀병기. 23전 23승 불패의 신화를 만드신 이순신 장군님. 이때 이순신 장군님의 비밀병기가 있었습니다. 올림픽이나 각종 스포츠 경기에서 도핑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도핑이란 운동 경기에서 체력을 극도로 발휘시켜서 좋은 성적을 올리게 할 목적으로 선수에게 심장흥분제, 근육증강제 따위의 약물을 먹이거나 주사 또는 특수한 이학적 처치를 하는 일을 도핑이라고 합니다. 임진왜란 중 이순신 장군님의 비밀병기가 천연 도핑제 역할 및 조선 수군의 보급을 해결해 주었습니다. 그 비밀병기는 바로 청어입니다. 임진왜란은 무려 7년이나 지속된 긴 전쟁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조선의 국토는 황폐해져가고 그로 인해 군대에 꼭 필요한 보급에 차질이 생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순신 장군님 휘하의 조선 수군도 이러한 보급에 어려움을 겪었을 것입니다. 조선은 군대가 직접 농사를 지어 군량을 확보하는 둔전제가 기본이었습니다. 그래서 조선 수군도 둔전을 통해 군량미를 확보했지만 그걸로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소금을 생산해 팔아 곡식을 조달했다는 난중일기의 기록도 있지만 그건 역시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때 이순신 장군님을 도와 조선 수군의 병참을 책임지는데 큰 역할을 한 것이 청어입니다. 청어는 긴 전쟁으로 지친 병사들의 배를 채워줄 수 있는 비밀병기였습니다. 청어에는 크레아틴이라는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근육의 에너지를 빠르게 공급해주고 근력 향상에도 도움을 줘서 본의 아니게 천연 도핑제 역할도 했습니다. 청어라고 하면 다소 생소할 수 있는 생선입니다. 하지만 임진왜란 당시 조선에서 가장 흔하게 잡히던 생선이 청어였습니다. 물반 고기반이 청어를 가리켜 나왔다는 말이 있을 정도니 말입니다. 이순신 장군의 조선 수군은 청어를 적극 활용했습니다. 조선 수군은 전투가 없을 때 어부처럼 청어를 잡아서 먹었고 말려서 과메기를 만들어 먹기도 했습니다. 전쟁 중 이렇게 잡은 청어를 직접 군량으로 삼아 영양 보충을 했고 청어를 팔아 곡식으로 바꿔 보급을 충당했습니다. 그 기록이 난중일기에도 잘 나타나 있습니다. 1595년 2월 19일 송한련이 와서 말하되 고기를 잡아 군량을 산다고 했다. 1595년 12월 4일 황득중 오수들이 청어 7천여 드름을 싣고 오므로 김희방이 곡식 사러 가는 배에 세워주었다. 1596년 1월 4일 송한련 송한들이 말하기를 청어 천여 드름을 잡아서 널었는데 내가 간 동안은 잡은 것이 모두 1800여 드름이나 된다고 했다. 1596년 1월 6일 오수가 청어 1387 드름을 바쳤는데 하천수가 받아다가 말리기로 했다.
황득중은 200두름을 바쳤다. 여기에서 말하는 한 두름은 생선 20마리를 나타냅니다. 12월 4일에 나온 7,000두름이면 청어가 14만 마리나 될 정도로 엄청난 양이었습니다. 이런 청어를 잡아 영양공급원으로 사용하고 군량까지 마련을 한 이순신 장군님의 지혜에 감탄할 따름입니다. 보급이 끊겨 배고픈 부대만큼 사기가 떨어지고 상대방이 이기기 쉬운 부대는 없을 것입니다. 그만큼 전투의 승패에 있어서 과거나 현재 모두 식량 보급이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전쟁에서의 뛰어난 전술과 함께 청어를 이용하신 이순신 장군님의 지혜가 있었기에 23전 23승 불패의 신화를 만드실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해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